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맞이하고 계시겠죠? 목요일까지 발송한 애들은 모두 들어갔고, 금요일날 발송한 아이들이 지금 들어가지 못한 상태예요. 토요일날은 3시까지 택배기사님들이 일을 하기 때문에 오늘 받지 못하신 분들은 월요일날 도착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laughs> 월요일까지 아이들 도착하지 않으면 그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승희분 주문하신 분 중에 몇 분만 지금 월요일날 도착을 할 것 같아요. 그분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받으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애나분이 나왔어요. 요 아이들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랜만에 나왔어요. 그래서 가져오긴 했는데 몇 점 <laughs> 가져올지 못했습니다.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22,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laughs> 빨간 포트보다 빨간 포트 마나타 생각하시면 돼요. 입구는 8cm, 키는 8cm입니다. 보라색, 아니 파란색 아이가 하나 있고요. 붉은색이 있고 보라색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옆모습도 뒷모습도 이런 모습이죠. 자, 이렇게 뒷모습도 이쁜 애입니다. 이 아이들은 22,000원 해서 3종 세트 66,000원입니다. 9월 7일 1번 3종 66,000원 애나분입니다. 2번과 3번도 애나분인데요. 애나분의 트레이드마크 장미예요. 애나분은 이렇게 장미를 그리곤 하죠. 자, 2번은 파란 장미와 붉은 장미, 3번은 보라 장미와 붉은 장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밖에 준비할 수가 없었어요. 자, 이거는 역시 8cm, 키는 8cm입니다. 22,000원이어서 요 2번 두 아이 44,000원, 3번 두 아이 44,000원입니다. 4번은 붉은 꽃과 파란색, 보라색 꽃 두 송이 있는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 뒷모습도 이런 모습이죠. 이렇게 <laughs> 뒷모습마저 아름다운 아이들. 4번 2종 세트 44,000원입니다. 또 5번은 22,000원짜리 중에 낮은 화분이에요. 이 아이는 입구가 8.5cm, 키는 6.5cm입니다. 미니장 심어주면 아주 좋은 아이죠. 애나분은 써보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색상이 화려합니다. 가벼워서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아이죠. 그리고 너무 예쁘고 화려해서 누구나 다 선호하는 <laughs> 그런 아이였던 것 같아요. 베란다뿐만 아니라 캠핑장에서 기르시는 분들도 이 아이 한두 개는 있어야 화사한 그런 느낌이 나서 꼭 가져가시는 아이죠. 5번 2개 22,000원입니다. 6번은 굉장히 강렬하죠. 예, 붉은 꽃과 파란 꽃, 그리고 지붕 위에 사랑새가 있습니다. 이 그 검정 기와 지붕 위에 그 새와 꽃으로 장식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8cm, 8.5cm, 6.5cm의 그 미니분이죠. 6번 역시 22,000원, 22,000원, 44,000원 되겠습니다. 2종입니다. 7번은 조금 더 작은 아이예요. 12,000원짜리입니다. 이거는 6cm, 키는 7cm입니다. 이 아이는 보라색 꽃과 빨간색 꽃, 그리고 분홍색 꽃나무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졌습니다. 12,000원짜리 3개니까 36,000원입니다. 7번입니다. 8번과 9번은 무지개 떡이 아닌 무지개 꽃으로 준비했어요. 자, 이 아이는 빨간색이 두 개가 있고 보라색 이렇게 있어서 한번 3종, 2종으로 나눠봤습니다. 8번은 노란색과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3종해서 36,000원이고요. 9번은 보라색과 빨간색 두 개에서 24,000원 되겠습니다. 자, 애나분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렇게 하늘하늘 유채꽃인 것 같아요. 이 파란색 유채꽃도 종자개량 하면 나타나겠죠. 자, 입구가 6cm, 키가 6.5cm 되는 아이 12,000원짜리 두 개 24,000원입니다. 애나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들은 도란도란인데요. 지금까지 <laughs> 판매한 아이들은 큰 아이들이었어요. 이거보다 컸기 때문에 6만원이었고 이 아이들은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5만원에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석양빛이 비쳐가지고 눈이 부십니다. <laughs> 입구가 13cm예요. 키는 10cm입니다. 도란도란 작가님은 동양화 전공이신 것 같아요. 화조도라고 해서 꽃과 새를 그리는 그런 우리나라의 동양화가 있는데 그런 분위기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잘 만드십니다. 여기 요 방울방울 맺혀있는 산딸기 같은 요 아이는 뭘까요? 이런 과일이 생각날 듯 말 듯 합니다. 가을이에요. 나뭇잎이 약간 물이 들어있고 여기 꽃도 피었습니다. 자, 이런 아이고요. 여기 벌과 새가 지금 대치 중인데 이 새는 벌에 비해서 많이 크지 않아요. 벌새 같죠? 이렇게 서로 이 열매를 차지하고자 대치 중입니다. 자, 9월 17일 11번은 이런 모습입니다. 화조도 모습을 하고 있어요. 12번은 꽃장포입니다. 단오날 이 꽃장포로 머리를 감아서 3단 같은 머리를 관리했다고 그러는 그 꽃장포 같아요. 외국에서는 이 아이를 아스파라가스 뭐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저 13일의 금요일인가는 그 영화에서 아유 아스파라가스 막 이러면서 굉장히 무섭게 무서움의 상징이었는데 저는 이 꽃을 <laughs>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불쾌했던 그런 기억도 있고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 화장실에 이 꽃이 굉장히 많았어요. 화장실 주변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 유리창 청소를 하다가 넋을 놓고 바라봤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안산에 가면 굉장히 많이 피어 있어요. 물레방아 도는 그쪽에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도 역시 나비가 있죠. 이렇게 나비와 같은 이런 곤충들을 빼놓지 않은 거 보면 동양화 전공이시지 않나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13번도 역시 새가 있어요. 이 붉은색이면 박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조그맣지만 그 화려한 새 그런 느낌이 들고요. 여기는 목단꽃이 이렇게 크게 피어 있습니다. 자, 목단꽃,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목단꽃이죠. 커다란 그 모습이 마치 여왕 같은 기품이 있고 또 영광과 명예를 나타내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죠. 풍요 이런 꽃말이 있기 때문에 목단꽃을 굉장히 화분에 많이 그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복을 드리고자 하는 작가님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13번입니다. 11번도 5만원, 12번도 5만원, 13번도 5만원이에요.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됩니다.
14번입니다. 도도공방이죠. 도도공방에 새롭게 나온 아이 모습이에요. 입구는 10.5cm, 아이도 10.5cm고요. 키는 8.5cm, 9cm가 됩니다. 이 아이가 이 보라색이 살짝 크네요. 화려하고 이 하얀색 그 백자에 이 금박에 구슬, 금박에 보석을 박아 놓으니까 굉장히 우아합니다. 공주님의 여왕의 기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아이는 청록색의 큐빅을 박았는데 이 또한 굉장히 아름답네요. 좀 공주마마, 이쪽은 여왕마마 같은 느낌이 들어요. 3만원, 3만원에서 14번 6만원입니다. 15번입니다. 요 커다란 꽃과 이 작은 아이 두 개 해서 5만원씩 판매를 했었는데요. 그 피지 못한 연꽃 사이에 활짝 핀 연꽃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3종 세트를 마련해 봐요. 입구는 10cm, 키는 10cm 되는 아이입니다. 15,000원, 15,000원, 15,000원 해서 이렇게 세 아이 45,000원입니다. 15번입니다. 이번에는 저렴하면서 사이즈 좋고 이쁜 아이입니다. 입구는 12cm, 이 아이는 11.5cm고요. 키는 10cm 되는 아이입니다. 자, 노란색 하나, 분홍 빨간색 하나, 이렇게 두 아이가 있는데요. 가격이 12,000원이에요. 두 개 해서 24,000원, 16번입니다. 이 바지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아라비안 나이트 바지같이 생겼죠. 자, 입구는 7cm, 키는 12cm인데요. 이 아라비안 나이트 바지 둘레는 12cm가 됩니다. 이게 복랑이 같은 아이들 심어주면 너무 이쁘겠죠. 자, 이 아이는 28,000원이에요. 두 아이에서 56,000원인데요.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7일 17번입니다. 딱 이 아이 하나밖에 없어요. 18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신상이죠. 몇 번 소개해드렸나요? 제가 많이 갖고 와서 좀 나눠드리다 보니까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입구는 10.5cm. 이 롱분 중에서 이렇게 입구 큰 아이 흔치 않죠. 키는 15cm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하얀색과 노란색 꽃이 있고요. 빨간색과 파란색 꽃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17,000원이에요. 두 개 해서 34,000원이죠. 18번입니다. 19번도 롱분으로 준비했습니다. 입구는 8cm, 8.5cm 되고요. 키는 15cm입니다. 자, 요 아이들은 16,000원씩이죠. 자, 요 아이들은 16,000원씩이에요. 몽실몽실 몽실꽃, 그리고 새와 야옹이 그 집안채고 있고요. <laughs> 해바라기와 구절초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16,000원씩 해서 3개 하면 48,000원인데요. 택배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자, 20번 해바라기 분입니다.
입구가 14cm, 키가 10cm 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아주 작은 아이, 여러분들이 많이 품어가신 12,000원짜리보다 그 윗단계 14,000원짜리예요. 이렇게 두 개 해서 14,000원, 14,000원 하면 28,000원 되겠죠. 20번입니다. 지난번에 이 아이 인기가 참 많았어요. 그래서 다시 또 가져왔습니다. 자, 입구는 이쪽 긴 쪽이 18cm 되고요. 요 좁은 쪽이 11cm가 되는데요. 요쪽 입구도 긴 타원형인데, 긴 사각인데 이쪽 좁은 쪽 입구도 만만치 않게 크고 좋습니다. 대부분 립토스 코너 심어주러 심어 주시겠다고 가져가시는데 잔잔바리 아이들, 잔잔한 아이들 합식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21번은 분홍색, 22번은 보라색, 23번은 쑥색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3만원씩입니다. 자, 요 나무가 있는 이 집, 요 아이도 소개해 드릴게요. 수량이 많지 않아서 그냥 제가 가지고 있다가 오늘 <laughs> 소개해 드리네요. 입구가 11cm, 키가 9cm입니다. 자, 24번, 25번인데요. 24번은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이고요. 25번은 분홍색, 노란색, 그리고 연한 보라색입니다. 아이들을 다 판매를 하고 부족해서 몇 점을 가져왔는데 몇 개 없어서 이렇게 준비를 조금밖에 못 해드립니다. 딱 요런 세트밖에 없어요. 24번, 25번 만원씩 해서 3만원입니다. 요즘 분갈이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창분이 필요하시죠. 요 아이는 정말 엄청나게 판매를 했던 아이인데 어떤 분께서 16,000원짜리 좀 갖다 주세요 하셔서 제가 그분 거 갖고 오면서 조금 더 가져왔어요. 자, 이거는 16cm입니다. 사이즈 커요. 그리고 키는 13cm인데요. 요 아이들이 16,000원이에요. 사이즈 크고 저렴하고, 사이즈 크고 가격은 저렴하고, 그리고 코사지가 검정 바탕에 있어서 참 이쁘죠. 그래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몇 개 없어요. 한 7개 정도밖에 없는데 주문하시면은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6번 16,000원입니다. 낱개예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